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법정 스님의 무소유라는 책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어, 너무 유명한 책이지만 오래전에 절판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판매하지 않는 책이기 때문에 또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리라 생각됩니다. 어, 법정 스님은 천구백삼십이 년생으로 이천십 년 일흔일곱의 나이에 입적하신 우리나라 불교계의 큰 어른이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벌써 뭐 십 년이 지났지만 당시 뉴스를 통해 전 국민이 종교를 초월하여 깊은 애도를 표하던 분위기도 기억이 납니다. 뭐 무신론자인 제가 법정 스님이란 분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어디서 얄팍하게 뭐 인터넷 검색 따위로 아는 채 하는 건 주제넘은 짓이겠죠. 그래서 뭐 오늘은 그분의 대표작인 이 무소유란 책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어, 법정 스님은 입적하시기 전에 한 가지 특이한 유언을 남기셨는데요. 어, 자신의 책을 더 이상 출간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. 아마도 사후에 본인의 이름으로 영리행위가 일어나지 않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소식이 전해지자 이 무소유라는 책이 갑자기 초희귀템으로 등극을 하면서 이 새 책 가격이 고작 몇천 원인데 중고책 가격이 몇십만 원까지 치솟는 기현상이 일어나고 말았죠. 어, 무소유라는 책을 소유하고자 하는 블랙 코미디 같은 아이러니와 함께 그때 당시 중고책 시장을 휩쓸었던 열풍은 뭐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어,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영원히 이 책은 중고책으로밖에 구할 수가 없습니다. 다행히 그동안 워낙 많이 팔렸던 베스트셀러여서 시중에 풀린 수량이 많다 보니까 이 중고책을 구하는 게 그리 어렵지 않다는 것이 위안이라면 위안인데, 약 십 년이 지난 지금은 이 사람들의 관심도 점점 멀어지면서 이 중고책 가격도 합리적으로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. 어, 인터넷 서점의 중고책 가격을 살펴보면요, 상태에 따라 몇천 원에서 몇만 원까지 다양한 가격대에 많은 매물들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뭐 아직까지 꿋꿋하게 몇십만 원에 올려놓은 사람들도 있네요.
제가 가지고 있는 책은 이천구 년에 발행된 삼 판 팔십삼 쇄니까 거의 마지막 버전이네요. 정가는 육천 원이고요. 하드커버 양장본입니다. 물론 뭐 이 책은 가격이 더 저렴한 문고판 반양장본 버전도 있습니다. 단순히 내용이 궁금해서 읽는 데만 목적을 둔다면 반양장본으로 싸게 사셔도 되지만 소장용으로도 고려를 하신다면 아무래도 이 양장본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책은 작은 수필집입니다. 총 서른다섯 편의 짧은 수필들이 담겨 있고요. 무소유는 그 중에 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책에 수록된 수필들은 특정 시기에 몰아서 쓴 것이 아니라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칠십육 년이라는 약 팔 년에 걸친 세월 동안 띄엄띄엄 쓰여진 글들을 모아놓은 것입니다. 아, 법정 스님의 글은 문학적인 필력이 뛰어나서 감탄을 하게 되는 뭐 그런 타입은 아닙니다. 그렇다고 또 뭐 대단한 혜안과 깊은 통찰력이 느껴지느냐 하면 또 그런 것도 아니고요. 무소유라는 거창한 제목에 걸맞는 심도 깊은 철학적 고찰 같은 것도 뭐 당연히 없습니다. 어, 유명세에 비해 정말 특별할 게 없는 책이라는 생각마저 들기도 합니다. 그냥 누구나 생각할 수 있을 법한 지극히 보편적인 이야기를 별다른 미사여구도 없이 그저 담담하게 풀어내고 있을 뿐이거든요. 소소한 일상의 상념들을 가볍게 담아낸 어떻게 보면 평범한 글들이지만 저는 이번에 다시 읽으면서 이 수필들이 쓰여진 시기에 대해 주목하게 되었습니다. 칠십 년대 초를 전후한 그 시절 우리나라를 바라보았던 법정 스님의 시선이 새롭게 느껴졌다고나 할까요? 빠르게 발전하는 시대를 통해 우리가 새롭게 얻거나 누리게 된 높아진 삶의 질과 편의성에 대한 긍정적인 시선도 물론 느껴지지만 그 대가로 오히려 우리가 잃게 된 것은 없는지 우려하는 마음도 곳곳에서 드러납니다. 이 시기는 박정희 정권의 거의 후반기에 해당합니다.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나 새마을 운동 등 잘 살기 위해 몸부림치던 시기이면서 또한 독재 정권의 부패가 극에 달했던 시기이기도 하죠.
속세의 일에 별 관심이 없을 것 같은 분이 의외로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거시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태를 비판하면서도 누구보다 나라를 걱정하는 속 깊은 마음이 느껴지는데요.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것을 직접적이거나 과하게 표현하지 않는 내용이 엿보입니다. 이 책을 지금 시대의 가치관이나 정서로만 바라본다면 이제는 통하기 어려운 좀 낡은 생각들이라 치부할 수 있는 부분들도 더러 보입니다. 시대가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기 때문이겠죠. 쥐뿔도 가진 것 없어도 flex나 스몰 럭셔리 같은 트렌드에 물들어서 과소비와 허세를 미덕이라 치부하며 자기 합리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책을 읽다 보면 본래 무일물이란 구절이 몇 차례 나옵니다. 공수래 공수거, 즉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말과 같은 의미이며 무소유 정신과도 일맥상통하죠. 인간의 소유욕은 본능인 것도 사실이지만 결국 부질없는 것도 사실임을 얘기하면 뭐 누군가는 어차피 죽을 텐데 왜 사냐는 식의 극단적인 비유를 하며 비꼬기도 하겠죠. 하지만 법정 스님이 말하는 무소유는 소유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 아니고요. 어, 집착을 비롯한 여러가지 마음의 번뇌로부터 벗어나자는 의미로 읽어야 할 것입니다. 이 불교는 결국 본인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를 깨닫는 것이 핵심이죠. 제가 법륜 스님의 유튜브 채널도 즐겨보는 편이지만 언제나 해답은 똑같더라고요. 어떤 문제든 마음먹기 나름이고 답은 그 마음 안에서 찾아진다는 것이었죠. 일 년만 지나도 금세 구식이 되어버리는 온통 가벼움만 존재하는 지금, 예, 법정 스님의 글에서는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변치 않는 모습으로 서 있는 노송처럼 한 시대를 대표했던 큰 어른으로서의 품격이 느껴집니다. 저는 특히 글 곳곳에 묻어있는 그 특유의 따스함과 순수함이 너무 좋았습니다. 후반부에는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게 쓰는 편지까지 있을 정도로 법정 스님의 어린 왕자 사랑은 정말 유난스럽다고 할 만큼 남달랐던 모양인데요. 사실 뭐 어린 왕자를 좋아한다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성품은 대충 짐작이 되죠. 사기꾼이나 양아치 같은 사람이 어린 왕자를 좋아한다면 말이 안 되잖아요. 이 무소유만큼 어린 왕자를 다시 읽고 싶게 만드는 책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예, 덕분에 저도 어린 왕자 다시 읽고 얘기하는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